맛있게 드세요.
야, 알바.
네.
내가 맥주 좀 환불해줘.
어, 아, 뭐 불편하신 거 있으세요?
아, 이거 먹다 보니까 자꾸 트림이 나오네?
네. 아, <laughs> 이게 맥주에는 원래 탄산이 들어있어서 당연히 이게.
아, 그런 거 다 모르겠고.
오.
야, 장사 망하고 싶어? 아, 빨리 이거 환불해, 환불.
마루 끙끙 마루 쫑근 마루 덥석 쫑쫑쫑쫑쫑 짧은 다리 파다닥 마루 폴짝 마루.
되게 심심하다 구지.
되게 배고프다 구지.
어디서 돼지고기 냄새 난다 구지.
삼겹살 먹고 싶다 구지.
돼지고기가 서 있다 구지.
야, 누가 돼지고기야?
아직 살아있다 구지.
무섭다 구지.
아, 이것들이 지금 말로 해서 안 되겠네.
예.
어?
오.
돼지 껍데기다 구지.
어? 맛있겠다 구지.
방금 나왔다 구지.
야, 야, 야! 이제 뭔데 와서 뭐 구지구지 거려? 니가 뭐 동네 거지야?
되게 잘 맞춘다 구지.
되게 안목 있다 구지.
아, 그러면 저리 가서 구걸이나 해. 구걸. 아유, 씨.
진짜 때린다 구지. 깜짝 놀랬다 구지.
구지. 어. 알바.
네.
알바 몇 시에 끝나?
아, 그거는 왜요?
아, 데이트 좀 하게. 아! <laughs> 나 여자친구 없어. 오해하지 마.
아무도 오해 안 했다 구지.
여자친구 있으면 그 여자친구가 불쌍하다 구지.
아, 오빠!
어, 어.
아, 어, 어, 어. 야, 우리 오빠한테 뭐 하는 거야? 너 지금 꼬시는 거야?
제, 제가 꼬시는 게 아니.
야, 꺼져!
어, 어, 감사합니다. <laughs> 어.
아. 오빠, 지금 나 놔두고 딴 여자랑 뭐 하는 거야?
하, 난 그냥 컴플레인 건 거야. 나 너밖에 없어. 야, 오빠 못 믿어 이 샛별?
응?
별이 되게 크다 구지.
별이 되게 별로다 구지.
아, 일단 여기까지 왔으니까 오랜만에 오빠랑 술 한잔 할까?
아, 뭐야? 그럼 나 오늘 망가뜨려줘.
이미 망가졌다 구지.
음.
아우, 똥 싸겠다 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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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이렇게 사람 많은 데서 자꾸 교태 부리면 내가 못 참겠어.
아!
얘네 씨름한다 구지.
청사빠 홍사빠다 구지.
나 홍사빠에 건다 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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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저거 뭐라는 거야 이거. 비슷한 것들끼리 뭉쳐가지고.
지들이 더 비슷하다 구지.
쌍둥이인 줄 알았다 구지.
아, 진짜 와서 계속 뭐라는 거야. 저리 가라고 이 머저리 같은 놈아.
귀 막아.
형.
귀 막아!
아저씨, 왜 내 동생한테 욕해요? 아저씨한테는 바보 같은 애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나한테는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내 동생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욕할 거면 나한테 하시라고요. 아저씨, 얘한테 하세요.
어?
나 이렇게 심할 줄 몰랐어요.
얘 되게 쓰레기다 구지.
그거 왜 나한테 말해? 진짜.
아, 어.